네, 감성 에세이, 고품격 감성 에세이를 하고 있는 회일입니다. 오늘은 아주 재미있는 제목을 꼽아봤는데요. 네, 기적 같은 성공을 누구나 원하지 않을까요? 정말 뭐 다들 원하시겠죠? 뭐 그냥 성공도 아니고 기적 같은 <laughs> 성공. 네, 기적 같은 성공을 원하면은 왜 저, 근데 아무튼 그 인생에서 공짜는 아니다 이거가 말 그대로 기적 같은 성공을 원하려면 기적 같은 일을 <laughs> 하면 된다. 갑자기 이게 생각이 나가지고 아무튼 네, 어, 어, 참신한 방법 그걸 설명을 네, 뭐 열심히 노력해라 이런 거 개념이 아니라 네, 다른 개념이거든요. 그게 뭐냐면은 착한 일을 많이 하는 거예요. 네, 결론 들어가서 착한 일, 착한 일을 많이 하는 것. 근데 여기서 이제 이 착한 일의 개념이 다를 거예요. 예를 들면은 왜 주위에서 뭐 흔히 자주 듣는 저런 걸로 뭐 그 사람이 뭐 능력은 없지만 그래도 사람은 착해 이런 착한 게 아니고요. 뭐 보통 어떤 사람이 그런 얘기를 듣냐면은 뭔가 뭐 일 처리가 잘 안 되거나 아니면 그냥 뭐 성질 안 부리고 그냥 묵묵히 뭐 흔히 소같이 일하는 약간 좀 이런 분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듣는 것 같은데, 그건 어떤 의미에서는 그냥 아, 또 네. 말을 말을 예, 또 뭐 이게 무, 무, 무작위로 여러분이 들으니까 또 상처가 될 수 있으니까 말을 순화해서 그냥 그거는 좀 덜 현명하게 일하는 거고요. 착한 게 아니라, 그래서 그런 착함이 아니라 어, 여기서의 그러니까 지금 말하고 싶은 거의 착함은 그러니까 좀 영향력도 좀 커야겠고, 그러니까 아예 일단은 뭐 작게는 그냥 자기 주위 사람한테 잘하는 것도 좋은데, 어, 당연히 이제 옆에 사람 한 명, 두 명한테 뭐 인사를 친절하게 하고 뭐 물 떠다 주고 이런 것도 좋지만 그거는 어, 여, 어, 누구 어떻게 보면은 영향력이 작잖아요. 그냥 뭐, 뭐 물건 줍고, 아니, 쓰레기 주워주고 자잘한 거 도와주고 그런 것보다는 이왕이면은 뭐 자립이 불가한 사람들을 도와준다든지, 어, 어떤 사람을 살리는 일이라든, 이것도 그냥 네, 돌려서 말 안 하고 <laughs> 결론으로 말할게요. 지금 이제 뭐 제가 계속 얘기하고 있지만은 그 북한 주민들 구출 프로젝트를 슈퍼맨 목사님이라는 분과 분, 슈퍼맨 목사님이, 슈퍼맨 목사님이 그분 같이 일하시는 분들을 통해서 이제 북한 주민들을 구출을 하시거든요. 거기 일을 제가 이제 그 모금을 하고 있어요. 이런 거에 이제 하면 게 사람을 구하는 거니까. 왜냐면 북한 주민들이 어, 많이 굶어 죽고 뭐 몇백만 원에 팔려가고 중국에 팔려가고 그래서 막 사람이 몇백만 원에 팔려가면 어떻게 돼? 그러니까 현, 지금 현 시대의 노예 제도예요. 노예. 노예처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구출, 예, 그 액수가 조금 차이는 있지만은 몇백만 원을 뭐 본인이 한 번 하기 힘들면 이제 소액 모금도 받고 있거든요. 제 블로그에서 착한 일 해요 북한 검색하시면 돼요. 이런 거를 하는 거는 사람 생명을 구하는 거니까 물론 뭐 착한 일을 또 측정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우습지만 내 뭐 부모님이 목말라 하시길래 물컵을 물을 딱 터다 드렸다, 뭐 용돈 십만 원을 드렸다, 그런 것도 물론 착한 일이고, 뭐 친구가 넘어져서 뭐 업어다 줬다, 그것도 착한 일은 맞긴 맞는데, 네, 아무튼 그래서 조금 어떤 느낌이 다른 뭐가 있다고 듣는 분도 느껴질 거라 생각을 해요. 그런 착한 일을 많이 하는 것, 그런 일을 하면은 음, 어떻게 보면은 착한, 여기에서 나오는 이걸, 저도 이걸 고민 많이 했었는데, 저도 이제 기적을 많이 경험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가 있었냐면은, 어, 기적 같은 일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이게 나름, 어, 어떻게 착한 일을 많이 하려고 하니까 자꾸 좋은 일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순간, 어, 내가 착한 일을 하면 또 좋은 일이 또 생기겠네? 약간 무슨 뭔가 재테크 같이 느껴지고, 내가 이백에 좋은 일을 했으니까 이번에 또 당연하게 어떻게 보면 또 사백에 좋은 일이 생기지 않을까? 막 이런 게 하다 보니까, 어, 이게 좀 이상한 거, 이것도 나, 내가 기대해서 하는 것 같고, 뭔가, 어, 좋은 뜻에서 하는 게 아니라, 뭔가 바라고 하는 게 아니야, 막 이, 이런 느낌이 들었었는데, 그걸 이제 선한 기대라는 어떤 설, 단어로 설명을 어떤 분이 해주셨는데, 뭐 그것도 뭐 굳이 나쁜 건 아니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아래다가 적어놓은 것처럼, 음, 어떤 우리가 이제 보통 부탁 같은 걸 하면은 미안함을 느끼잖아요, 보통. 사람이라면, 네, 뭐 부탁, 예를 들면 돈을 빌리려고 해. 내가 누구한테 모르는 사람한테 뭐 백만 원, 이백만 원을 빌리려고 해. 그럼 미안함을 느끼지만은 반대로 누가 나한테 백만 원, 이백만 원을 빌려갔어요. 그러면 그걸 돈을 받는데 막 미안함을 느끼진 않잖아요. 내 돈을 받아야 되니까. 물론 이제 그 사람을 너무 괴롭게 하거나 막 야, 돈 갚아 이 새끼야 막 이런 거를 너무 많이 하면 조금 말하면서 미안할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내가 빌려준 돈을 갚으려고 하는 거, 가-, 받아내려고 하는 거니까 미안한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나한테 좋은 큰 성공이 일어나기를 바란다면은 가만히 있지 말고 큰 좋은 일을 하라는 거죠.
그 말을, 이 말을 이해, 이해할 수 있으면, 네, 이 말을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말이 믿고 참여를 하시면 돼요. 아까 말한 대로 뭐, 뭐 꼭 저, 이, 이쪽에 제가 그 슈퍼맨 목사님한테 후원하는 이 북한 프로젝트, 북한 인권 프로젝트에 참여 안 하셔도 되니까 본인이 생각하는 어떤 그런 좋은 일을 해보시라는 거죠. 근데 또 좋은 일을 하기만 하고 좋은 일이 생길 거란 것을 믿어야 되거든요. 믿, 믿지 않으면은 어떤 좋은 기회가 생길 때 어, 내가 이걸 받아도 돼? 이러면서 또 놓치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애초에 좋은 일을 안 하신 분들은 그래서 좋은 일이 생길 때 예를 들면은 이거는 저도 어떻게 재밌게 보는 얘기인데 방송 연예인 분들에서도 이제 종종 그런 분들이 계시거든요. 어, 내 능력보다 너무 좋은 일이 생겨서 너무 큰 사랑을 받아서 내가 불편해서 일을 쉬게, 쉬고 싶다. 뭐 이런 얘기들이 종종 나와요. 저는 이런 식으로 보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죄송한 얘기지만 아마 평소에 되게, 그러니까 자기가 어떻게 보면 자기 객관화를 한 거죠. 내가 어떤 국민들한테 즐거움을 주기 위해서 아주 노력을 뭐 열심히 일을 하겠지만은 어떻게 보면 내가 노력한 거 대비 너무 큰 사랑을 국민들이 나를 이뻐해주고 막 돈이 많이 뭐 씨에프 촬영비가 들어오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미안해서 막 어떤 정신적인 문제가 생기고 그런 게 같은 거인 거죠. 이 부, 어, 제가 말한 이 부분을 못 깨달았거나 아니면 혹시 이런 얘기를 들었어도 안 했겠죠. 근데 예, 만약 여러분이 그리고 우리가 평소에 선한 일을 착한 일을 많이 해두면은 보통 안 하죠. 음, 내가 나도 살기 힘든데 이런 식으로 나도 살기 힘든데 지금 내 밥벌이 하기 힘든데 누굴 남을 도와 이런 오류에 많이 빠지죠. 한국이 전 세계 백, 백, 현재 백구십여 개국 중에 지금 경제 대국 십 위 정도의 상위 클래스 선진국 바로 직전에 있는 그런 부자 나라에 살기 때문에 그 부자 나라에 살면서 자기 주위에 더 부자들과 비교하고 막 에스엔에스 보면서 더 부자들만 비교하니까 자꾸 내가 가난하고 못 산다 막 이런 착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 뭐 백, 어, 백 등 나라에 있는 나라 이런 쪽에 비교하고 그러면은 네, 지금도 말, 말 그대로 딴 데 아니라 그냥 북한 분들, 북한 분들 많이 굶는단 말이에요. 이런 분들을 도우면은, 아, 돕고, 아, 내가 좋은 일을 했으니까는 좋은 일이 생기겠다. 이런 구절은 성경에도 물론 여러 번 나오고, 뭐 아니면 명심보감에도 착한 일을 하면 하늘이 복을 내린다고 여러 번 말을 하고 있어요. 명심보감. 네. 그 예전 책에 왜 그런 소리가 있겠어요? 분명히 그런 게 있으니까 그런 말을 적은 걸 거잖아요. 그래서 예, 착한 일을 해보시면은 착한 일을 하시고 좋은 일을 기대해라. 그래서 좋은 일이 생기면은 감사하게 받아라. 그 내용이 되겠습니다.